코로나19와 백신 접종에 대한 허위 정보 혹은 허위 조작 정보를 빼놓고는 2020년, 2021년의 팩트체크를 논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정말 여러 언론사에서 이러한 내용을 주제로 팩트체크를 진행했는데요. 일부 언론사는 아예 연재 코너를 신설하거나 별도의 포털 사이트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코로나19 혹은 백신 접종에 대한 허위 정보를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코로나19 치료법에 관한 허위 정보입니다. 제가 팩트체크했던 기사인데요. 바닷물 가습기로 코로나를 치료할 수 있다, 이러한 주장을 검증했던 기사가 있고요. 또 JTBC에서도 LED로 코로나 치료가 가능하냐, 이런 주장을 검증한 기사가 대표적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두 사례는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미디어에서 널리 확산된 허위 정보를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검증한 사례입니다. 백신 접종이 시작된 다음에는 백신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는 허위 정보가 급증했습니다. 백신 성분 자체에 문제가 있다거나 백신 접종으로 인한 부작용이 세계보건기구나 각국의 정부가 발표한 것보다 훨씬 심각하다, 이러한 내용의 주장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으로 전자칩을 신체에 삽입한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 내용을 확인을 해봤더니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의 발언, 이미 시행이 되고 있는 의약품 유통 관련 규정을 왜곡한 것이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정은경 청장의 발언이 있기 전부터 모든 의약품의 유통 과정을 추적을 하고 또 각 의약품을 식별하기 위해서 의약품의 겉포장지에 전자 태그나 그리고 바코드를 부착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이 내용은 말씀드렸다시피 포장지에 이런 표시를 의무화하는 것이지 신체에 칩을 삽입하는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백신 접종 뒤 이상 반응에 대한 허위 정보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언론은 당연히 백신 접종으로 인한 이상 반응에 대해서 보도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증상과 백신 접종 사이의 인과성이 확인되지 않았다면 주장을 전달하는 것만으로 공포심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실제로 코로나19 백신 접종 뒤에 백혈병에 걸렸다, DNA 정보가 조작이 됐다, 이러한 주장들이 널리 확산이 됐고 여러 언론사가 이런 주장들을 검증을 했는데요. 백신에 대한 공포심을 잠재우기 위한 국내 매체들의 노력이 돋보인 기사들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19가 팬데믹이다 보니 해외에서 먼저 허위 정보가 만들어지고 그 정보가 국내로 유입이 돼서 확산된 사례도 많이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허위 정보 중에는 영어로 작성된 문서를 캡처해서 그대로 보여주거나 아니면 해외 사이트에 링크를 걸어놓고 이미 해외에선 입증이 된 주장이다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국내 이용자들의 입장에서는 외국어라는 문턱 때문에 그 내용이 진짜인지 혹은 허위인지 파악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백신 접종 부위에 자성이 생긴다, 그러니까 자석이 붙는다, 이러한 주장이 있었는데요. 얼핏 듣기에는 굉장히 황당하게 들리는데 이 출처를 찾다 보니까 해외에서 접종 부위에 자석을 붙여 보이는 마그넷 챌린지가 유행한 데서 시작됐다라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 혹은 백신 접종과 관련해 해외에서 먼저 출발한 허위 정보를 검증할 때에는 검증 자체도 해외에서 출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출처를 확인할 때도 그렇고요. 검증 자료를 모을 때도 공신력 있는 외국 자료부터 공략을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정부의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대한 오해도 하나의 유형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만큼 관련해서 많은 허위 정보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코로나19 백신 접종 대상에 고3 수험생들이 포함이 되면서 고3 수험생은 모두 백신을 반드시 맞아야 한다라는 오해가 대표적인데요. 백신 접종을 하지 않기로 했을 때 혹시나 불이익을 받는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합뉴스는 중대본, 교육부, 또 서울 일선 고등학교를 취재를 해서 고3 학생이 백신 접종을 하지 않더라도 전혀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코로나19 또 백신 접종과 관련한 허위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정보들을 제가 어떻게 팩트체크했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코로나19 빨리 종식이 되면 좋겠지만 그게 언제일지 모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관련 허위 정보를 검증하실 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연합뉴스 김수진이었습니다.